촉촉한 우유 크림이 듬뿍 들어간 달콤한 쌀 케이크 달롤 우유맛 2+2 19,900원. 국내산 원유로 직접 만든 고소하면서도 달콤한 우유크림이 듬뿍 6,000번 저어 만든 쌀 시트로 속이 편안한 맛을 선사해드립니다. 푹신한 쌀 시트와 고소하고 촉촉 달콤한 우유크림을 한 입에 즐겨보세요. 8시간 저온 숙성으로 우유 본연의 풍미를 진하게 담아냈습니다. 2+2 19,900원 무료 배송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주세요.
너무 좋습니다. 맛있습니다. 오늘 여기서 한번 띄워주시죠. 기왕 그 좀 뻘쩍지근하게 우리가 보는 거 요거까지 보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봐야죠.
예, 요거까지 볼게요. 좀 일부 불쾌함이 있으실 수 있어요.
예. 아, 좀 많이 불쾌해요.
예, 요까지 보고 한 번에 씻어내야지.
예.
그 껄쩍지근함을.
예. 자, 개혁신당에서요.
예, 한번 띄워주시죠.
자, 오늘 초성을 갖다가 또 장난질을 했습니다.
이거 말장난 정치죠, 전형적으로.
저번에는 무슨 뭐 그 대통령 인사 관련해가지고 김대중 인사권이다 이래가지고 했는데 이번에는 이응, 지읒, 미음.
예. 아, 말장난 또 한 번 들어갔지. 예. 예. 아니, 이거 이제 이재명 초성이잖아요, 초성.
그러니까 이응, 지읒, 미음인데, 아, 이재명이라고 안 했답니다.
예.
이 양반은 안 했대요.
네.
예.
예.
이응, 지읒, 미음 출마 금지인데 이재명이라고 생각하면 뭐 쫄리나 봐? 뭐 이제 이런 식으로 또 반응하는 것 같더라고.
아,
내년 지방선거 공천 기준을 이응, 지읒, 미음 출마 금지로 했는데 내가 참 기가 막힌 게 여기에서 이응은 음주 전과자, 자, 지읒은 중대범죄 전과자, 자, 미음은, 아, 나 미음이 제일 웃겨요.
네. 음주. 예. 예. 어.
막말과 혐오 표현으로 국민의 마음에 상처를 준 인물로 출마 자체를 허용하지 않겠다.
어. 어.
자, 이러면 이거 누굽니까?
어. 근데 왜 자기소개를 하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아니, 공천 금지 대상에 자기소개서를 내면 어떡해.
공천 금지의 미음에는 여기 이준석 들어가지 않아요?
<laughs> 자기소개네. 자기소개를 쓰면 어떡해.
아니, 숟가락 괴물 이거 들어가잖아요. 젓가락 괴물.
심각하네, 심각해. 자기소개를 지금 출마 금지자로.
예.
아니, 그럼 배지를 떼, 배지를. 그게 맞지. 아, 김철근 총장도 출마를 못하네.
왜요? 김철근 아저씨가 뭐 있어요?
그 무슨 뭐 전과 이런 거.
아, 음주 있어요? 아, 그래요?
뭐 지방선거 안 나가겠지 뭐.
예. 자, 그러니까 이제 이거에 또 대항하듯이 진보당과 정의당이
예. 나한테 음주 안 된다. 오케이. 예. 예. 어떻게 했어? 또 맞받아 쳤어요?
예, 이준석 퇴출, 그러니까 이응 유치하고 저급하다라면서 이응, 지읒, 시옷 이준석 퇴출을 또 주장을 하고 나섰습니다.
아, 예. 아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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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이응, 지읒, 시옷은 뭐냐면 인종 이주민 차별, 지읒 장애인 차별, 시옷 성차별, 성폭력 발언.
뭐 어떤 겁니까? 예. 예. 예.
요거를 일관한, 아, 요거는 이준석 꺼지라 이겁니다.
아, 이것도 또 자기소개인데, 이것도. 이준석이 자기소개인데. 야, 이준석 이관왕이네.
아, 나 이럴 때는 진보당 정의당 박수 쳐드려요. 아, 정말 기분 좋았어요.
네.
유치한 정치다.
아유, 근데 좀 많이 심하네요. 그러니까 뭐 진보정당에서 그렇게 좀 미러링이라고 하죠. 이렇게 해서 좀 돌려주는 방식인데, 뭐 진보정당에서 한 것도 지금 이게 수준이 전반적으로 지금 떨어지잖아요.
예. 예.
근데 진보정당 얘기를 하기에 앞서서 일단은 이 개혁신당이라는 이 당 자체는 빨리 없어져야 정말 대한민국이 건강해지는 것이 이게 전형적인 말장난 정치 아닙니까?
예. 예.
그러니까 정치라는 거를 정말 국민들의 삶이 달려있고 하루하루의 국민들의 고통과 여러 가지 그 삶의 무게 이런 것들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정치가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 고민해도 부족해요, 형님.
예. 어. 아이, 그렇지.
고민해도 부족해요.
아이, 그렇지.
근데 허구한 날 얘네들은 늘 고민하는 게 사람 이름 초성 가지고 말장난하는 거고, 그게 음주 뭐 중대범죄 막말이라는데 그 막말에 이준석이 또 걸리고, 이게 뭐야 이게.
예. 예.
그러니까 이런 식의 정치를 정말 조롱덩어리로 만들어버리면서 조롱을 먹이로 삼는, 조롱을 영양분으로 삼는 이런 인간들이 어떻게 정치를 합니까? 이런 인간들이 모여가지고 말장난으로.
그래서 이게 이제 그 극우 인간들이 자민련처럼 소멸될 때 세모 인간들도 한 바구니에 담아가지고 소멸시켜야 되는데 이게 또 다 자기 나름대로 차별화한다고 같이 합당을 안 해버리면 이 세모 인간들이 또 남아가지고 이런 정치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아유, 예.
그러면 이런 정치가 정말 대안 세력으로서의 필요한 정치냐? 이거는 평가를 해주셔야 돼요. 그냥 뭐 좌우 여야의 날개로 난다 뭐 이런 식의 이 표현은 옛날 표현이고 적어도 대중정당의 요건을 갖추고 있는 정상적인 기준의 어떤 정책 비판이나 이런 걸 해야 되는데 이게 뭐야?
네.
매 김대중 뭐 이응 지읒 미음 이러고 앉았으니까 내가 한심하다 이거예요.
이응지음 미음하니까 우리 잉님께서 예, 유성 젓가락 막말로 또 이렇게 받아주셨는데, 아, 우리 황희사님도 작품 하나 있어요?
아, 요거 예. 아, 잠시만요. 그렇게 따지면 또 우리 황희두 이사님 출연하실까요?
하나 뭐 읽어보시죠.
자, 황희두 이사님은 이거 황희두 이사님 페이스북을 그냥 읽는 것뿐이니까 예, 일단 읽어만 드릴게요.
예. 아, 그래요? 예, 이건 읽어보세요. 예. 예, 황희두 이사님이 쓰신 겁니다.
네, 기왕 할 거면 이응 지읒 시옷 출마 금지도 하시는 게 어때요?
네. 그 이준석 초성인데요.
유성구, 주피터, 성상납,
아주 아주 그 강론으로 들어가네.
딱이다, 아 살이 빠진다 라고 이렇게 이제 황희두 이사님이 글을 또 써놓으셨더라고요.
아이고, 살도 빠졌어. 아이고. 예. 아니, 그러니까 이게 황희두 이사님도 얼마나 수준을 낮추고 낮춰가지고 지금 이준석이한테 맞춰준 겁니까? 그러니까 정치의 질이 떨어지잖아요.
아,
근데 여기에 대해서는 뭐 아까 진보정당이나 우리가 황희두 이사님 이야기를 하기 전에 이준석이가 속해 있는 이 개혁신당이라는 이 작자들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거고, 정말 한국 정치를 완전히 정말 희화화 조롱덩어리로 만드는 이 조롱을 자양분 삼는 이 정말 곰팡이 같은 존재들이에요.
예, 예, 네,
제가 볼 때는 정치를 망가뜨리는.
네네네네. 동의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런 인간들 빨리 대한민국 정치에서 없어지지 않으면요, 진짜 한국 정치가 한 발도 앞으로 못 나갑니다.
음,
한 발도 앞으로 나갈 수 없고, 또 하나는 아니 이름도 개혁신당이잖아요.
음, 음.
지방선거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네.
아니 그러면 지방선거를 앞두고 자기들이 개혁을 말하고 새로움을 말해도 알릴까 말까인데 여전히 이재명 비토 정치, 이재명 안티 정치 one tool이잖아요.
안 돼, 안 돼. 소멸이야. 예.
그러니까 안티 비토 정치만 가지고 세상 못 바꿉니다.
<clears throat> 음.
이거는 뭐 검증된 이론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소개팅 나가도 1번, 2번 마음에 안 들 수 있어요.
음.
그럼 소개팅 세 번째도 나갑니다.
네. 그치.
무조건 결혼하나요?
아니요.
아니 3번은 더 마음에 안 들 수 있는 거예요.
그럼요.
야, 이게 1번, 2번 싫으면은 나랑 결혼하겠지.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차라리 1번, 2번, 3번 중에 누가 덜 싫지?
음.
이걸 고민하죠.
음. 그렇지, 그렇지.
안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이준석이는 그냥 조롱당으로 이름을 바꿔버려. 그냥 어울려. 조롱당으로 바꾸는 게.
그래서 이 내용도 꼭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아이고, 쪽팔린 줄 알아라. 쪽팔린 줄 알아라.
뭐 대표님은 이제 이응지읒 시옷 대표님이고, 예, 해외에서 이제 돌아오신 분이 계세요.
에. 근데 작품 많이 나왔네요. 이응진 씨는. 아, 그래요?
예, 예, 치읓 히읗 리을님.
예.
안녕하세요, 천하람입니다. 돌아오셔가지고 이제 국민의힘과 공식적으로 첫 연대를 합니다.
예. 아, 박수, 박수, 박수. 드디어 역시 야, 형님. 우리 시방쇼에서 누누이 1년 전부터 얘기했던 니네 개혁신당 애들은 겨 들어간다.
얘기했던. 예.
에?
예.
국민의힘과 하나 된다.
예.
윤어게인. 진정한 윤어게인. 진정한 세대포 이론 한 번 더 한다 니들.
그렇죠.
우리가 누누이 얘기했는데 역시나 이준석이나 천하람이는 요 신인규 손바닥 안에서 여기가 합당이거든요.
손바닥 안에. 예.
여기가 합당인데 요 지금 손바닥 언저리에서 맴맴 돌고 있어요 지금.
예. 예.
야, 뻔하지 니들이. 여길 못 벗어나지 여기를.
이재명 정권에 대한 견제를 위해서 통일교 특검 논의하겠습니다.
예. 네. 네. 그래서 언제 합친다고 나와 있습니까? 언제 합친대요?
아, 17일 오전에 회동을 갖습니다.
아, 17일 날 합쳐요?
예. 17일 오전에 회동이니까 내일이네요.
내일 합치네.
내일 송언석 천하람 원내대표 크로스.
합쳐. 아, 축하, 축하. 축하, 축하, 축하. 아, 역시 형님, 쓰레기는요, 쓰레기통이 왜 있는지 아세요? 하나에 모여 있어야 버리기가 쉬워요.
그쵸.
쓰레기가 이렇게 막 넌접하게 널려 있으면은 하나하나 주워야 되면 힘들거든?
예.
쓰레기통은 쓰레기를 하나로 모읍니다.
아.
그것만 쫙 묶어가지고 그것만 버리면 돼. 그리고 훨씬 쉽지, 정리하기가.
이렇게. 근데 이제 이분들끼리 특검 논의를 하면 특검이 돼요?
잘 됐네. 잘 됐네. 예, 잘 됐어. 뭐 특검은 아니 근데 형님.
아니, <laughs> 그러니까 내 얘기는 돼요? 이게?
근데 형님 좀 실망이다.
왜요?
왜냐면 그건 너무 정상적인 사고방식이었고 지금 특검하려고 모이는 거 아닌 거 다 아시잖아요, 형님.
아이, 알죠.
특검은 양두구육의 양머리고 개고기는
아이, 알지. 이건 이제 만나서 밥 먹고 이제 지방선거 앞두고 이제 같이 얘기도 좀 하고 하는 거지.
결혼하자는 얘기 아닙니까 지금? 사귀자, 사귀자. 사귀고 결혼하자.
서로 이제 빌드업 하는 거지.
에, 그거죠, 그거죠, 그거죠.
알아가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야, 특검은 명분, 에, 그냥 걸어놓는 거고, 에, 속내는 합쳐서 빨리 큰 집 가고 싶다.
네, 명분이죠. 네.
에, 문 열어달라.
그래서 저희가 이제 대한민국 정치 발전에 도움이 되지 않는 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재밌고 길게 했습니다.
에, 예. 아, 근데 정말 이런 게 정말 한국 정치가 빨리 정상화가 되지 않으면 이런 얘기로 이 시방쇼에 정말 좋은 방송을 시간을 벌써 이게 한 80%를 쓰는 거예요 지금.
네. 네.
얼마나 아깝습니까 국가적으로도.
아니 근데 또 우리가 또 해줘야지.
해줘야 되나? 아니 딴 데서 또 안 하니까 또 안 짚어 또.
아니 본질을 잘 안 짚어주니까. 안 짚어줘.
아니 그러니까 벌써부터도 뭐 지금 장동혁이 내려온다부터 시작해서 다 틀려 이렇게.
아니 그러니까 장동혁을 비판하는 거 이제 그만했으면 좋겠어요.
에? 아이고.
아니 우리가 비판을 안 해도 이미 내부적으로 오늘도 이성현 국민통합위원장 만나가지고 굉장히 쓴소리 들었는데 왜 우리 대표님 얼마나 힘든데 우리 장 대표님 응원해 주시고요.
예. 예. 이렇게 듣고 이렇게 지나가지 이렇게. 예. 네.
저 지방선거까지 장 대표님 응원할랍니다.
네. 예, 저희는 임시로 갑니다. 임시 지지로 갑니다.
임시로 응원하면서 쭉 한번 일단은 힘 실어드리고 예, 일단은 세모 인간들 죄다 몰아내는 방향으로 같이 가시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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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이준석이는 국민의힘 들어가고 싶어가지고 늘 국민의힘의 이중대 앞잡이 역할을 해오잖아요.
아, 그치.
그러다가 이제 특검법을 매개로 해서 어차피 특검 안 되거든요. 안 되는데 왜 만나서 왜 논의하느냐?
그럼요. 음, 음, 그렇지.
본질은 들어가고 싶죠. 너무 간절히 국민의힘 탈당계 쓴 게 원통해가지고 다시 연어가 고향으로 회귀하듯이 지금 거슬러 올라가는 중입니다.
음, 음, 음.
지금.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은 이응,
예, 다 보이죠.
지읒, 미음 이것도 그 다 저기 개혁신당 이준석 대표의 머리와 제 사무총장 이기인 머리에서 나온 거예요.
예. 예, 예, 예. 아, 그래.
예, 이거 왜냐면 선거 대비용으로 공천 기준을 발표하다 보니까 이기인 머릿속이거든.
수준이 딱 맞지. 예. 예.
예, 근데 내가 한번 물어봅시다.
어. 어.
개혁신당이 전국정당이에요?
어.
개혁신당 이번에 후보를 얼마나 낼 수 있어?
그냥 팬클럽 당이죠. 팬클럽 당.
지방선거에 후보를 얼마나 낼 수 있어? 그런 힘이 돼요? 없잖아. 소멸되는 거지.
그러니까 그 전에 빨리 들어가야지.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차피 지방선거 끝났는데 아무 연대도 안 하고 장동혁에게 민폐만 되면 또 분열의 아이템, 분열의 아이콘 이런 얘기 들을 거고 그 이후에 또 언론에서 뭐라고 하겠습니까?
빨리 들어가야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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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동강 오리알 되지. 예. 예.
개혁신당의 한계를 봤다. 또 이럴 거 아니에요.
존립 어려워 이렇게 나가지 또.
그래.
예.
100%입니다. 100%.
자, 그래서 저희가 일단 좀 보수 쪽 돌아가는 분위기 좀 요약하면 한동훈은 축출되고 이준석이를 끌어안겠다.
예. 네.
지금 딱 이렇게 요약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움직임이 좀 시작이 됐으니까 저희 시방쇼가 한번 짚어드린 대로 돌아가는지 한번 여러분들께서 한번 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맞습니다. 음. 음.